안녕하십니까. 기상청 예보관 윤익상입니다. 지금부터 주말 날씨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먼저 그 오백 고도 와도 예상장을 통해서, 어, 토요일과 일요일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삼 일 토요일에는 그 우리나라 주변으로 보시면은 그 일본 연, 그 연해주 부근 쪽에 중심을 둔 상층 기압골, 전리저기압이 서서히 이제 동진을 하고 있고, 우-, 우리나라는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 능의 영향을 점차적으로 이제 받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삼 일 쭉 이어서 보시면 계속해서 이런 상태는 지속되고, 어, 이때 다만 그 상층의 양의 와도역이 약하지만 그 우리나라 부근으로 이제 통과하면서, 어, 상층운 때의 영향을 좀 다소 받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, 그 사 일은 어, 전체적으로는 그 서쪽의 기압 능 영향권에 놓이면서 계속 상층 능의 영향을 받겠지만, 그 우리나라 서쪽 부근으로 약하게 그 웨이브, 그 골이 형성이 되면서 골 주변으로 양의 와도역이 이제 통과할 것으로 보여서 오전부터 오후까지도 밤까지도, 어, 계속해서 이제 약한, 아주 약한 그 상층 골과 골에 동반된 양의 와도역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서, 어, 구름대는 그 토요일보다는 주로 이제 상, 중상층운이 될 텐데요. 그 토요일보다는 그 구름 양이나 구름 두께로 봤을 때 이제 점, 점차 이제 더 두껍고 좀 짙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연직 시계열 자료를 통해서 구름 양과, 어, 구름의 두께를 살펴보시면 그 중부와 남부 대표 지점부 서울과 광주로 구분을 해서 먼저 그 중부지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그 연직 시계열 자료를 보시면, 어, 삼 일, 삼 일에는 거의 그 수분기역이었고 이제 주로 이제 전층이 이제 건조역에 놓이면서, 어, 구름 양으로 봤을 때 거의 이제 없는 상태, 맑은 상태를 보이고 있고, 어, 삼 일 후반경 되면 한 오, 사백, 오백, 사백 헥토파스칼 그 이상에서 그 습윤력이 나타나면서 이 습윤력은 뭐 구름대로도 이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삼 일 후반부터, 어, 상층운에, 상층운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어, 남부지방을 보면 먼저 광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광주 자료를 보시면은 삼 일 그 오전, 오, 오전까지는 그 중상, 오, 육백오십 헥토파스칼 이상의 중상층운의 영향을 받다가, 아, 오후에, 에, 옅어지거나 이제 소산된 그런 상태에서 밤에 다시, 어, 중상층운이 들어오면서 습인력이 점차 증가하면서 구름대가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데, 예, 사 일 내내 이런 상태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, 이 부분에서도 보시면 그 삼 일보다는 사 일이 더 짙어지는 모습, 두께도 두껍고, 어, 구름 양도 이제 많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, 그 아까 좀 전에 보셨던 그 중부지방에 비해서도 이제 구름 양이나 구름 두께 면에서도 좀 더 이제 짙은 중상층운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이렇게 좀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지상 일기도를 통해서 지상 기압계를 보시면, 어, 우리, 어, 삼 일 보시면 그 남해상의 중심을 둔 고기압 영향을 받으면서, 어, 북한 치막으로 약한 그 고리에 놓여 있지만 주로 그 고기압 영향권에 영향, 고기압이 이제 지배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, 어, 삼 일 시간이 지나면서 서해상으로도, 어, 고압대가 형, 고기압이 형성되면서, 음, 삼 일 내내 이제 고-, 고기압 영향권에 놓인다 볼 수가 있고, 사 일도 마찬가지로 그 서해상 뭐 위치는 약간씩 변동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고기압 센터가 한반도 주변에 위치하면서 고기압 영향을 뭐 지속적으로 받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져서 삼 일과 사 일은 뭐 지상 저기압의 영향을, 참 고기압의 영향을 받을 거다라는 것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다음으로 기온 변화도를 통해서 그 주말에 그 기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삼 일 팔백오십 기온 변화 예상장에서 삼 일 중부지방으로, 어, 영상 구 도선이 지나고, 시간이 지나면서 뭐 기온 변화폭, 온도 고래 놓여 있긴 하지만 온도 그 이류가 거의 없는 영하, 아, 영상 구 도에서 십 도선이 중부지방을 이렇게 통과를 하면서, 어, 기온 변화는 아주 적을 것으로 보여지고, 어, 사 일도 마찬가지로 영하 구 도선이 지나면서 뭐 기온 변화는 적겠지만 후반부터 밤부터 서쪽으로부터 약간의 그 온도 상승력에 이제 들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어, 따라서 이번 주말에는 뭐 기온은 뭐 평년과 좀 비슷한 그런 수준을 예상할 수 있겠지만, 그 앞에서 와도장을 설명드릴 때 보셨듯이 그 중상층운이 그 토요일보다는 일요일 날 두텁고 양도 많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 기온은 그 토요일보다는 일요일 기온이 한 일, 이 도가량 낮은 분포를 보일 것으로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이번 주말에는, 어, 고기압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은 날씨, 일요일은 그 중상층운이 좀 두터워지면서 일시적으로 뭐 구름 많은 정도를 예상을 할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야외 활동하시기에 큰 불편은 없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, 어, 기온도 마찬가지로 뭐 평년 수준을 좀 유지할 것으로 보여서, 어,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다만 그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나타나는 지역이 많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뭐 건강 관리에 유의하셔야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됩니다. 네, 이상으로 주말 날씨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